아, 이렇게 전시회를 저희가, 예, 건설기 전시회를 방문했습니다. 코벨코 굴삭기가 보이고, 여기는 수산, 수산, 이제, 어, 중공업 와 있습니다. 아, 이 디피에프. 오, 우리한테 꼭 필요한 디피에프.
지금 어디 계세요? 연우 건설기계가?
예, 저희 사카이 롤러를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저희 사카이 롤러 장비가 디피에프, 예.
두 개가 있죠?
어우, 여기는 와이케이 얀마 굴삭기가 보이는데요. 음, 뭐야, 대한중공업이랑 이 콜라보를, 어, 하고 있네요. 음, 회전 링크가 보이고요. 음, 이 얀마 굴삭기가 이제 국내에서 이제 구보다와 더불어서 가장 많이 팔리는 굴삭기죠. 어, 노란 색깔. 저희 사카이도 노란 색깔인데, 이 노란 색깔이 참 정이 갑니다.
야, 이 건설기계 진짜 볼 게 많네요. 예. 야, 우리 영등포에 저기 그 마당발, 예, 우리 이 시장님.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야, 고생 많으십니다, 이게. 여기서 만나니까 또 반갑네. 예, 예, 자, 예, 자, 정상회담을 좀 하세요. 예, 예. 아우, 드디어 나, 나타나셨네요. 드디어, 저 영등포, 예, 예, 저희 하셨고, 예. 야, 예, 그래요. 굴착기계 저기 그 완전 좀 제일 잘 나가는 유튜버입니다. 예, 중기인 심사장님.
그렇지 않고요.
예.
예. 아무튼 저 전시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십시오. 이번에 사람들이 꽤나 많이 오셨고요.
예.
예. 역시 유튜버들도 많이 오셨어요.
아, 예.
분들도 오셔가지고 행사가 좀 더 더 볼만한 거리가 많이 생긴 듯 합니다.
아, 예. 아, 고생 많으십니다. 아무튼 잘생겼고요. 예. 앞으로 저기 그 많이 굴삭기계에 또 많은 이름을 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저 굴삭기, 미니 굴삭기는 저 히타치 미니 굴삭기가 제일 좋고요.
아, 그런가요? 아, 예.
뭐 가장 힘도 좋고 뭐 그런 것 같죠.
예.
전기 굴삭기는 아직 국내에 없으니까.
예. 예. 그래요. 아이고, 예. 바쁘신 관계로. 알겠습니다. 예.
전문 네트워크 언제 어디서나 두 시간 안에 고객의 편의를 제공하고 작업 현장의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다하겠습니다. 제조팀도 맞춤형 손실 서비스, 가장 합리적이고 안정적인 작업을 위한 특히 누구도 손대할 수 없는 완벽한 시공으로 고객 안전성.
야, 이거 호룡, 호룡 그 전기 굴삭기. 예, 무선으로 좀 조장을 하고 있어요.
아,
아유.
이제 안전사고 때문에 그 반, 조이스틱을 반밖에 안 잡아먹어요.
좀 너무 좋은 부분들은 조금 감안하신 것 같아요.
어이. 저 굴삭기계 저기 유명하신 유튜버님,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유튜버 어디시죠?
일반 시민이에요.
예, 일반 시민. 예, 아, 제가 유튜브로 많이 봤는데, 야, 이렇게 또 직접 보니까 정말, 예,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드려요.
예, 야, 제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항상.
네, 화이팅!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예. 저희 사카이롤러, 예, 예.
네, 자주 들어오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이거 좀 어떻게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예.
아, 예. 저희가 이번에 일 점 칠 톤 론칭을 했어요.
예.
기존에는 일 톤이랑 삼 점 오 톤밖에 출시를 안 했었는데, 그리고 이제 지금 일 점 칠 톤 이번 행사를 기점으로 해서 저희가 론칭을 했고, 저희 특장점이 이제 기존의 일 점 일 톤이랑 삼 점 오 톤은 통상 작업이 여덟 시간밖에 안 돼서 사실 영업하시는 사장님들에게는 사실 조금 어, 반감이 좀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영업하시는 사장님들을 타겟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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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용시간 열 시간으로 증대가 됐고요.
예. 아,
그리고 이제 펌프 용량을 동급 타사 대비, 대비했을 때 좀 펌프 용량을 올려서 반응 속도라든지, 어, 이 적-, 작동 속도를 또 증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민감하고 빠르게 작동이 가능하고 사용시간도 그만큼 늘어나고요.
어, 예.
예.
야, 이렇게 진짜 이 신세계를 보는 것 같아요. 예, 전기굴삭기. 예.
그리고 일 점 칠 톤에서 보기 드문 일 점 칠 톤 캐빈.
어, 캐빈도 있어요.
네네네. 캐빈도 저희가 같이 출시를 했습니다.
어, 이야, 참. 이 앞서 나가시네요, 진짜.
그리고 네.
예.
보시면 이제 캐빈을 타면 아무래도 좀 사각지대가 생기기 마련인데요.
예. 예.
보시면 around view가 있죠.
아, 이거 around view까지.
네네. 요거는 이제 캐빈 안에 장착을 하셔도 되고, 리모컨을 쓰신다고 하시면 여기 리모컨 앞에 여기다가 설치해서 드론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고.
예. 예. 음, 아, 리모컨 한번 볼까요?
네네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생, 음,
네네. 요걸로 이제 요게 작동을 하는 거죠.
예. 참. 야, 이게 예쁘네. 예. 예, 전기로 이렇게. 예. 야.
아, 구독 중인데, 뭐, 사카이롤러도 저희 거 구독하고 계신, 계신 거죠?
아, 제가 당연히 구독하고 있죠. 예, 사카이롤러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laughs> 아, 예, 예, 그럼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 저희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수고하시고요. 예, 좋은 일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